매달 나가는 월세 좀 아깝다고 생각해 본 적 없으세요? 저도 몇 년째 월세를 내고 있는데 꽤나 큰 돈을 매달 현금으로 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혜택이 없으니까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차라리 카드로 내버리면 포인트라도 쌓이지. 저처럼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월세를 좀 더 현명하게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월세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 월세를 살고 있는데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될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요즘 월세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추세예요. 서울 아파트 평균 월세 가격이 이천이십일 년 구십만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백오만 원까지 올랐더라고요. 아파트뿐 아니라 이제는 대학가 원룸들도 칠십만 원은 줘야 좀 괜찮은 데서 살 수 있다고 해요. 전세 공급 부족으로 전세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임차인들의 부담이 커져서 안 그래도 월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데, 여기에 전세 사기 때문에 월세를 선호하는 현상이 더해지면서 월세 거래량도 늘고 가격도 점점 오르고 있어요. 저도 아이가 생기면서 거주 환경이 중요해지다 보니까 월세를 조금 올려서 내더라도 좀 더 깨끗하고 안전한 곳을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엄마의 마음이겠죠? 하지만 문제는 매달 현금으로 돈이 나가는 게 임차인 입장에서 부담이 된다는 거예요. 월세 계약을 할 때 매달 몇 월 며칠에 어디 계좌로 얼마를 보낸다 이렇게 명시를 하잖아요. 현금으로 계좌이체를 하다 보니까 저한테 아무런 혜택이 없더라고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카드로 월세를 내면 더 좋지 않을까? 이걸 도와주는 서비스가 바로 빌리페이인데요. 빌리페이는 카드 결제를 통해서 월세를 대신 내주는 서비스예요. 우리가 빌리페이에 카드로 월세를 내면 임대인에게는 현금이 바로 입금이 됩니다. 카카오 로그인으로 간편하게 접속할 수 있고 임대인의 계좌와 송금자명 등 간단한 정보를 등록하면 그때부터 이용이 가능해요. 이거 혹시 임대인 동의 필요한 거 아니냐 이 부분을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임대인 동의는 따로 필요 없어요. 임대인에게 별도의 연락도 가지 않습니다. 임차인 입장에서 임대인이랑 연락하는 게 아무래도 좀 불편하잖아요. 그런데 그 어떤 동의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게 저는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빌리페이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수수료를 내야 하는데요. 업계 최저 수준이라는 장점이 있고, 제가 계산기 두드려가면서 따져보니까 수수료를 내더라도 현금보다는 카드로 내는 게 우리에게 더 유리하더라고요. 빌리페이 서비스의 장점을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카드사 혜택입니다. 우리가 신용카드를 사용하면 카드 포인트나 마일리지를 쌓거나 청구 할인을 받을 수 있잖아요. 빌리페이도 마찬가지예요. 빌리페이에서 카드 결제를 하면 월세가 그대로 실적이 되고 우리는 카드 혜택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관심 있었던 건 항공 마일리지였는데요. 저는 삼성 엠마일리지 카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결제 금액 천 원당 일 마일이 적립되는데 매달 월세를 백만 원씩 낸다고 가정하면 한 달에 천 마일이 적립이 됩니다. 일 년이면 만 이천 마일이고요. 생활비를 카드로 결제해도 마일리지가 쌓이는데 여기에 추가로 매달 천 마일씩 쌓이니까 꽤 쏠쏠하겠더라고요.
요즘 여행을 정말 많이 가시잖아요. 대한항공을 기준으로 제주도는 오천 마일, 일본은 만 오천 마일이 필요해요. 조만간 저도 일본으로 태교여행을 갈 계획인데 도쿄의 경우에 편도 항공권이 이십팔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어차피 내야 하는 월세를 냈을 뿐인데 무료 항공권까지 받을 수 있다면 너무 좋겠죠. 반대로 나는 여행은 관심 없고 카드 포인트를 쌓거나 할인을 받고 싶다 하신다면 이것도 가능해요. 제가 신용카드를 알아볼 때 주로 이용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바로 카드고릴라입니다. 워낙 유명한 사이트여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할인형이냐 포인트형이냐에 따라서 추천해주는 카드가 다른데 연회비, 전월 실적, 카드 할인율, 포인트 적립률 등을 비교해보시고 가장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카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인기 있는 카드의 경우에는 포인트 적립률이 보통 일에서 이 퍼센트 사이인데 월 백만 원을 결제한다고 가정하면 매달 일, 이만 원의 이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아예 나는 카드 실적을 많이 쌓아서 유명 호텔 발레 파킹을 무료로 받거나 공항 라운지를 무료로 이용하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여행을 즐겨 하시는 분들, 카드 혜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에게 유리한 방법을 말씀드렸어요. 다음은 실질적으로 현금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현재 월세를 내는 분들이 받을 수 있는 세금 혜택은 월세 세액공제인데요. 여기에는 조건이 있어요. 총 급여가 칠천만 원을 넘지 않는 무주택자 세대주여야 하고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또는 기준시가 사억 원 이하 주택에 월세를 살고 있어야 최대 십칠 퍼센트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직장인만 가능하고 무직자나 프리랜서는 불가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직장인이라고 하더라도 소득이 칠천만 원을 넘거나 주택이 있는데 실거주를 월세로 하시는 분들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카드로 월세를 내면 소득이 높아도 주택이 있어도 카드 결제 금액에 대해서 연말정산 때 소득공제를 십오 퍼센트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생깁니다. 연말정산에서 총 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사용분에 대해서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좀 더 쉬운 이해를 위해서 연봉 육천만 원의 유주택자가 신용카드로 월세 백만 원씩을 내면 얼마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같이 볼게요. 만약에 기존의 생활비로 월 백오십만 원씩 신용카드를 쓰고 있었다면 연간 천팔백만 원을 사용했을 거고 월세도 카드로 결제를 하면 추가로 천이백만 원을 사용하게 되는 거니까 총 연 삼천만 원이 신용카드 실적으로 잡히게 됩니다. 연봉 육천만 원의 이십오 퍼센트 초과분에 대해서만 공제가 되기 때문에 천오백만 원이 초과되는 금액부터 소득공제가 가능하고 천오백만 원의 십오 퍼센트인 이백이십오만 원까지 연말정산 때 소득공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 월세를 현금으로 낸다면 신용카드로 천팔백만 원만 쓰는 거기 때문에 삼백만 원의 십오 퍼센트인 사십오만 원만 연말정산 소득공제가 돼요. 어차피 내야 하는 월세를 카드로 냈을 뿐인데 추가로 백팔십만 원의 소득공제를 받게 되는 거예요. 이 정도 차이면 빌리페이 수수료를 내고도 훨씬 남는 금액인데 실제로 계산을 해보니까 굳이 현금으로 월세를 내야 할 필요가 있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유주택자인데 월세를 살고 계시는 분들, 무주택자인데 소득이나 주택 가격 등의 조건이 되지 않아서 월세 세액공제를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은 빌리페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무이자 할부 혜택입니다. 빌리페이를 통해서 신용카드로 월세를 내면 무이자 할부 혜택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걸 잘 활용하면 돈 쓰는 타이밍을 유리하게 조절할 수 있겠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매달 월세 백만 원을 내야 하는데 삼 개월 무이자 할부로 결제를 한다고 가정하면 첫 번째 달에는 삼십삼만 삼천 원, 두 번째 달에는 육십육만 육천 원, 그리고 세 번째 달부터 백만 원씩 납부하게 돼요. 첫 번째 달과 두 번째 달에 납부해야 하는 비용을 줄일 수 있으니까 갑자기 큰 돈이 나가야 할 때를 대비하기 좋겠더라고요. 특히나 수입이 불안정한 프리랜서, 갑자기 목돈이 필요한 예비부부나 신혼부부의 경우에 유동성 확보에 유리하겠죠. 지금까지 빌리페이 서비스의 장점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정리를 해보자면 항공사 마일리지, 포인트, 할인 등의 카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연말정산 때 소득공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 무이자 할부로 현금 유동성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지금까지는 월세는 당연히 현금으로 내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제 수단만 바꾸면 충분히 비용 절감이 가능하다는 걸 이번에 제대로 알게 됐는데요. 월세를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저처럼 월세를 살고 있는데 매달 나가는 돈이 너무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서비스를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빌리페이에서는 매달 추첨을 통해서 월세 지원금 백만 원씩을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그 행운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으니까 기대해보셔도 좋겠죠. 마지막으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단독 혜택도 준비했는데요. 해쏘현 구독자 중 빌리페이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페이백 혜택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어요. 더보기란에 있는 포맷에 정보를 남겨주시면 저도 꼭 챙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가족의 안정적인 미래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